네, 안녕하세요. 노블라인 모발이식 센터의 백현욱 원장입니다. 많은 환자분들이 이제 수술을 하면 붓지 않느냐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. 이 모든 수술은 붓습니다. 하지만 이 모발이식의 붓기는 조금 좀 다른 성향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옆에서 본 모습입니다. 옆에서 본 모습인데요. 저희가 이제 뒤쪽에 있는 모발들을 앞쪽에다가 옮겨 심는데, 여기다 이제 저희가 손상을 좀 주니까 여기가 좀 부을 수도 있고요. 여기도 부을 수가 있죠. 여기 붓는 건 별 문제가 안 돼요. 뒤통수 좀 짱구된다고 해서 일생 생활을 하는데 문제가 되진 않는데, 이게 문제는 얼굴이 붓는다는 거죠. 얼굴이. 이 수술은 여기를 했는데 얼굴이 왜 붓냐면요. 저희가 여기다가 마취약을 넣거든요. 수술할 때는 이제 아프지 않게 부분 마취약을 넣는데 이 마취약이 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마취약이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서 얼굴이 붓는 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한테 그더 터져가지고 눈탱이가 밤탱이 되는 그런 붓기랑은 완전히 다른 거죠. 이 부딪혀서 멍드는 거는 이쪽에 조직 손상이 생겨서 붓는 건데, 이거는 그냥 머리에서 물이 내려와서 붓는 거기 때문에 멍이 든다거나 아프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는 그런 붓기죠. 얼굴만 단순히 좀 붓는 건데요. 보통은 이게 2000모, 3000모 이 정도 심는 정도 수술에서는 안 붓는다고 보시면 돼요. 보통 마취를 한 번, 두 번밖에 안 넣게 되고요. 그 양 정도로는 이 얼굴이 거의 붓지 않기 때문에 2000모, 3000모, 한 대부분 대략적으로 저희 병원에서는 5000모 정도까지는 얼굴이 붓지 않는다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립니다. 하지만 보통 이제 한 7000모 정도를 넘어가는 그런 수술을 하게 되면, 대량 모발 이식을 하게 되면은 이쪽에 여러 차례 이제 마취약이 들어가게 되고, 보통 마취약이 한 1시간 반에서 한 2시간밖에 안 되니까 수술 시간이 길어지면은 계속 보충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많은 양을 심어야 되는 경우에는 얼굴이 좀 부을 수 있다라는 거를 저희가 설명을 드립니다. 보통은 이게 수술하자마자 당일부터 붓는 게 아니라요. 보통은 여기에 있는 약이 밑으로 내려오는 데까지, 얼굴까지 내려오는데 보통은 수술 당일날 괜찮고 다음날까지도 괜찮습니다. 근데 그 다음날부터 보통 붓기 시작을 해서 보통 수술 후 7일 정도까지 붓기가 가고요. 7일 이후에 붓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는 아직은 전 아직 보직을 못했다는 거. 보통 붓기 시작하면은 수술 후 이틀 후부터 붓기 시작을 하고 보통 한 7일 정도 되면 좋아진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게 이제 이것도 모든 부분들이 마찬가지겠지만 수술 숙련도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이거 7000모를 심는데 저희 병원처럼 <laughs> 좀 잘하는 병원은 6시간이면 끝나지만, 이것도 잘 못하는 사람들은 이것도 이거 갖고 매대기를 이틀씩 칩니다. 이틀씩 매대기를 치고 앉아 있으면은 이거를 여기 들어가는 양도 엄청 많아지겠죠. 그러면 얼굴이 풍선처럼 붓고 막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, 모든 병원이 다 똑같지 않다는 거를 좀 기억해 주시고요. 조금 더 숙련된 병원에서 하면 붓기는 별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. 네, 다시 정리해 드리면은 이 모발이식 후에 붓기는 물이 내려와서 붓는 거다. 밤탱이 드는 거랑 다르다. 그 다음에 한 5,000모 미만에서는 별 문제가 되지 않는다. 그리고 한 7,000모 정도 이상 되는 대량 모발이식일 때는 한 일주일 정도까지 부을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미팅은 그 이후로 잡는 게 좋다. 그 다음에 모발이식 센터의 숙련도, 완성도에 따라서 병원마다 차이가 많이 날 수 있다라는 거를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